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
많은 부분 배려를 해주셔서 뭐 잠 못 자고 촬영하는 뭐 그런 그 정도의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. 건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장문을 통해서 발표했던 것처럼 뭐 오른쪽 어깨에는 종양이 있지만 양성 종양이고, 하지만 뭐 특이한 케이스로 그 사이즈가 조금 비상적으로 커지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경과 관찰을 요구했던 부분이 있어서 잘 관찰 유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또 왼쪽 쇄골 같은 경우에 골절은 뭐 현재 다 붙지는 않은 상황이에요. 그런데 뭐 이렇게 지금 일상생활은 가능한 상태고, 뭐 아주 뭐 극심한 운동이나 뭐 무리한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최대한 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군대가 뭐 늦춰졌었고, 최근에 3월 15일 날 재검을 받고 아직 결과를 못 받은 상태예요. 평양 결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결과를 그 자리에서 받게 되는데, 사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특이한 케이스이고 또 많은 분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그 결과를 내려고 병무청에서 지금 노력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오늘 말씀드린 그런 건강상의 문제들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받게 될 것 같고, 뭐 작품이냐 군대냐 두 가지 중에 뭘 선택할 것인가 뭐 이런 식의 프레임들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그건 선택사항이 절대로 아닙니다. 뭐 이건 제 맘대로 하는 게 아니고, 제가 뭐 대단한 권력자도 잘못을 저지르면 잡혀가는 마당에 제가 무슨 힘이 있어서 비리를 저지르겠습니까? <laughs> 너무 따가운 시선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좀 따뜻하게 해주셨으면 합니다.
잠시 무대 아래쪽에서 예.